천구백팔 년 삼월에 장인환과 전명운이 미국 샌프란시스코 인근에서 통감부 고문인 더햄 화이트 스티븐스를 사살했습니다. 스티븐스가 일본이 우리 외교, 외교권을 뺏는 것을 돕고 한국인은 일본 지배를 은혜로 여겨라 이런 발언을 해버린 거예요. 전명운이 너무 너무나 화가 나서 이십삼 일 날 권총으로 쐈는데 실패를 하고 막 격전을 벌이다가 장인환의 총에 맞아서 스티븐스가 사망을 했습니다. 십이월 이십팔 일 동양척식 주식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일본이 이걸 왜 세웠을까요? 자국 농민을 우리나라에 이주시켜서 일본의 집단을 우리나라에 건설하려던 속셈이었습니다. 그렇게 착취하려던 속셈이었는데 이미 철도부지, 군용지까지 뺏긴 상태였고 천구백팔 년 욕둔토 공방전도 뺏겼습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일본인들이 막 이주해 들어옴으로써 일본인 지주가 되었습니다. 일본인 지주 밑에 우리는 거기에 소속된 형태가 되어버렸는데 이렇게 천구백구 년 구월에 일본이 청나라와 간도 협약을 맺었고 만주 남부의 간도가 청나라의 땅이라고 인정을 하고 일본은 그 대가로 남만주 철도 부설권 등을 얻었습니다. 간도는 백두산 정계비 해석을 둘러싸고 청과 조선 사이에 영유권 논란이 벌어진 땅이었고 간도가 구월부터 두 달간 일본은 한반도 장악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걸리는 의병을 막 공격했는데 호남 의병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일본군은 한반도 서남부 해안을 봉쇄하고 남한 대토벌 작전을 벌여서 살육하고 약탈하고 굉장히 심하게 방화를, 불을 질렀는데 이렇게 천구백십 년까지 일본인한테 사살된 의병만 해도 만 팔천 명, 그리고 부상자만 해도 삼천칠백 명이었습니다. 시월 이십육 일 안중근이 전 조선 통감 이토 히로부미를 만주 하얼빈역에서 사살시켜버렸습니다. 이렇게 이토를 죽인 것은 진정한 동양 평화를 위해서였다라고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일본인 앞에서 얘기를 했고 천구백십 년 삼월에 대한독립소리가 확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끝까지 만세를 부를 것이다 라고 예, 이야기를 하고 뤼순 감옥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 친일파들이 일본에 막 미안하다고 사제단을 파견하고 이토 히로부미의 추모도 추모 모임까지 열었었다고 합니다.